안녕하세요. 오늘은 서도소리 산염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염불은 중모리 장단이고요. 산염불, 자진염불 그렇게 엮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산염불은 중모리 장단이고 자진염불은 굿거리 장단으로 연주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서도소리에 떠는 목이 가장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가장 어려운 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긴염불 한마디씩 따라서 불러주세요. 아에 시작. 아에 에헤 아미 에헤 아미. 잘했어요. 에헤 아미 시작. 에헤 아미 타야 타야 불이로다 불이로다. 네, 이게 후렴입니다. 아미타불이란 얘기죠. 자, 한 번 더 할게요. 아에 아에 에헤 아미 에헤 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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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야 타야 불이로다 불이로다. 네, 그러면 1절을 해보겠습니다. 높여서 하는 것과 낮춰서 하는 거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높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활지어 활지어 송지에 걸고 송지에 걸고. 그렇죠. 옷을 벗어서 소나무에 건다는 그런 얘기예요. 송지에 걸고 송지에 걸고. 그렇죠. 석침 베고 석침 베고. 그렇죠. 돌베개 얘기하는 거예요. 석침 이러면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 석침 속청을 써서 시작. 석침 베고. 그렇죠. 베고. 거기까지 제가 해볼게요. 석침 베고. 시작. 석침 베고 누웠으니 누웠으니. 좋아요. 누웠으니 누웠으니 송풍은 송풍은 검은 고요 검은 고요. 자, 소나무 바람 소리가 거문고 같다는 그런 뜻이죠. 아름답게 악기 소리처럼 들린다는 얘기죠. 검은 고요 검은 고요 투견성은 투견성은 노래로다 노래로다. 그렇죠. 새소리는 노래처럼 들린다는 얘기죠. 아마도 아마도 이 산중에 이 산중에 사무한 시는 사무한 시는 나뿐인가 나뿐인가. 네, 그 다음에 후렴을 하면 되겠습니다. 1절을 한 번 더 할게요. 활지어 활지어 송지에 걸고 송지에 걸고 석침 베고 석침 베고 누웠으니 누웠으니 송풍은 송풍은 검은고요 검은고요 두견성은 두견성은 노래로다 노래로다. 아마도 아마도 이 산중에 이 산중에 사무한 시는 사무한 시는 나뿐인가 나뿐인가. 에헤 에헤 아미 에헤 아미 아야 아야 우리로다 우리로다. 네, 좋아요. 그러면 후렴에서부터 후렴까지 한 절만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 에, 아미, 아야, 우리로다. 활지어 송지에 걸고 덮치긴 패고 누웠으니 송풍은 검은 고요 후견성은 노래로다. 아마도 이 산중에 사무한 시는 나뿐인가. 에헤 아미 아야 우리로다. 네, 이번 시간에는 산염불, 긴염불 1절까지 배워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